안녕하세요. 미라클여성의원 난임연구실장 유성희입니다. 저희는 20여 명이 넘는 연구원들이 항상 에너지 넘치게 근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정자와 난자를 수정에 적합하도록 준비하여 배아를 생성하는 일을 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생식세포와 배아를 동결 보존함으로써 적절한 시기에 임신에 이용할 수 있도록 정확하게 관리하고 유지하는 업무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정자와 난자를 다루어서 배아를 생성하고 이식하는 단계까지 단 하나의 목표, 임신을 향해서 다 함께 모이는 과정이기에 어느 것 하나 중요하다고 할 것 없이 전체의 과정을 이해하고 본인이 맡은 바 하는 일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멋진 일이라고 자부심을 심어주며 근무에 임하고 있습니다. 미세수정이 처음 도입되게 된 것이 1990년대 후반부터인데요. 현재까지 편광현미경을 이용한 미세수정 기술과 정자를 고배율로 확대해서 미세수정하는 임시 등과 같은 기술들이 현재까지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착상 전 유전 검사와 같이 정상 배아를 판별하는 기술들이 도입되게 되면서 배양 기술과 선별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AI를 접목한 배양 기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저희 미라클 여성의원에서는 최신 트렌드를 함께 발맞춰 따라가며 여러분에게 최고의 배양을 선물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임신 성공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꼽으라면 아마 원장님께서 늘 여러분께 하시는 그 말과 같은 맥락일 것 같습니다. 걱정은 병원에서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잘 먹고 잘 자고 평안한 마음을 가지고 의료진에 대한 신뢰와 임신 나도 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저희 미라클 여성의원을 방문해 주신다면 기적을 함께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장점을 소개하려니 너무 많아서 분량이 괜찮을지 정말 걱정이 되는데요. 우선은 반도체 생산도 가능하리만큼의 최적의 무기실 환경을 구축하고 있으며 배아 생성 시 오류를 막기 위하여 배아 관리 시스템 또한 접목시켜 근무에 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배양기의 안정성과 배양액을 철저하게 관리하기 위하여 알람 송출 시스템도 도입하여 활용하고 있기에 저희 미라클 여성의원의 난임연구실은 정말 철옹성같이 굳건하게 유지할 수 있는 최적의 배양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고 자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멈춰있지 않고 국내의 학술 활동뿐만 아니라 난임 관련 교육 등에 참석함으로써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으며 저희 연구원들끼리도 매주 학술 미팅을 통해서 배아처럼 역동적으로 발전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젊은 연구원들과 굉장히 호흡을 길게 근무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젊다는 것은 새로운 기술을 접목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샘솟고 누구보다도 새로운 아이디어로 여러분의 배양 기술에 접목시켜 정말 좋은 결과를 이뤄낼 수 있게 열정적으로 임할 수 있다는 저희의 패기가 저희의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원장님께서 특별히 부탁하신 것이 있어서 저 하나만 해도 될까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원장님 저 잘했죠? <laughs>